애호박 호박볶음 할게요. 호박에다가 그리고 새우젓 요것만 넣어도 간이 맞춰져요. 자, 기름을 두르고 볶아준 다음에 마지막 간은 새우젓으로. 간단하죠? 한번 해볼게요. 조금 볶다가 너무 많이 볶으면 흐물흐물해져서 맛이 없어요. 살짝만 볶을 거예요. 다가 새우젓을 너무 많이 넣으면 그렇고 이만큼만 넣을 거예요. 좀 더 넣어야 되나? 마지막에는 깨로 마무리. 조금 더 볶아야 될 것 같아요. 이런 게 겹쳐가지고 잘 안 익는 부위가 있네. 들기름. 마지막은 깨. 자, 완성됐어요. 애호박 볶으면 양파를 썰어 넣어도 좋아요.